안녕하세요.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 이제 막바지 장마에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토요일 날까지 비 소식이 계속 있는데 우기철에 다육이들이 안녕하도록 건강을 기원합니다. 오늘 저는 이제 오전 중에 일 대충 마쳤거든요. 이제 튈 거예요. 가서 잠시 바닷가에 가서 멍 때리고 오려고 한답니다. 네, 그냥 갈까 그러려다가 뭐 그래도 하나 올려놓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얼굴에 개성이 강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가스테리아속 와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연석 와우요. 이름 그대로 소의 혓바닥을 닮아서 와우라고 그런답니다. 연석이 와우거든요. 아주 잎이 아주 오돌도돌하고 거칠게 생겼죠. 아마도 소의 혀가 이렇게 거친 모양인가 봐요. 그래서 와우라고 부른답니다. 연석은 생김새는 뭐 하월시아 속하고 같아 보여도 이 아이는 하월시아 속이 아니라 카스테리아 속이랍니다. 큰 차이점이 뭐냐고 물어보시면 <laughs> 머슴도 초짜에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대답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하월시아하고 카스테리아 속하고는 뿌리도 난뿌리처럼 똑같아요. 위에 자라는 형식도 하월시아랑 카스테리아 속이랑 거의 비슷하게 자란답니다. 연석은 카스테리아 속 와우 암스트롱기랍니다. 암스트롱기에도 뭐 몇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이렇게 잎이 거친 아이도 있고요. 연석은 암스트롱기 중에서도 아까 본 녀석이랑 틀려 보이죠. 문양이나 색감이 완전히 틀리죠. 연석은 암스트롱기 미니라고 불리어서 저한테 온 아이거든요. 잎이 아주 독특하고 잎 표면이 혓바닥 부분이 아주 하얗게 백태가 앉은, 그러면 건강한 거 아닌데요, 그죠? 사람은 혀에 백태 앉으면 건강하지 않잖아요. 꼭 백태가 앉은 것처럼 오돌도돌한 기운이 느껴지는 아이거든요. 연석이 암스트롱기 미니종이랍니다. 연석은 미니 암스트롱기거든요. 잎이 다른 와우보다는 잎이 현저하게 적어요. 뭐 이렇게 전체의 모양이 잎 하나만도 못하니까 아주 적은 아이죠. 근데 연석의 특징은 이렇게 자구를 듬뿍 달아주거든요. 그래서 군생으로 잘 자란답니다. 연석이 미니 암스트롱기 군생이랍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암스트롱기 중에서 와우 중에서 금이거든요. 우연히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를 만났는데, 연석 보시면 여기 보시면 반은 색감이 틀리죠. 아주 진녹색이고 반은 금이 들어가서 약간 해벨쭉한 노란 기분이 있죠. 연석이 금이 들어가 있어서 좀 색감이 예쁘게 잘 나오면 다육이 머슴 횡재하는 거죠. 연석의 자구도 이쪽에 잎도 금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금이 들어가 있고 연석 잎도 금이 들어가 있거든요. 나오는 자구, 요 조그만 자구도 금이 살짝 들어간 것 같은데 아마 좋은 품종으로 성장을 해서 멋진 자태로 가꾸어졌으면 좋겠어요. 와우는 하월시아속처럼 뿌리가 하얀 뿌리 생장점을 맨 끝에 가지고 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수분에는 좀 강해서 물을 좀 넉넉히 주셔도 된답니다. 요즘 장마철이라 굶겼더니 아이들 얼굴이 완전 꾀재재 하거든요. 물을 한번 흠뻑 주긴 줘야 되는데 연석도 뭐 다른 다육이와 같이 키우다 보니까 못 얻어 먹어서 그렇죠. 이렇게 물을 많이 못 얻어 먹으면 와우는 잎이 쪼글거린답니다. 가스테리아속 와우랍니다. 잎이 이렇게 반질거리면서도 아직 거칠거든요. 와우의 특성이 뭐 이런 거친 까칠한 잎을 가지고 있는 게 특성이죠. 가스테리아 속이라 아주 웅장하고 대담함은 있어 보인답니다. 연석이 와우랍니다. 연석의 번식은 뭐 수분시켜서 실생으로 키우시든가 이렇게 자구가 잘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여기 자구가 두 개 올라왔죠. 깍꿍 그리고 자구가 두 개 올라왔는데 요 자구 떼어서 포기 나누기 하셔도 되거든요. 자구 번식하는 게 뭐 쉽기는 하죠. 근데 개체수가 많이 안 나오는데 연석은 자구 엄청 많이 달아주었는데요. 이렇게 자구 떼어서 번식시켜도 돼요. 실생으로 번식시키는 것보다도. 연석이 와우랍니다. 연석은 가스테리아 속하고는 전혀 다른 얼굴이죠. 머슴을 많이 닮아서 시커머스한 얼굴에 주름까지도 팍팍 잡고 있어서 머슴하고 똑 닮은 아이거든요. 연석은 하월시아속 아이거든요. 하월시아속 마징거 콜렉타? 네, 마징거 콜렉타랍니다. 연석 아주 그냥 새카만한 얼굴에, 연석의 특징이 요 창에 얼굴에 나타난 선들이거든요. 아주 선이 멋지게 그려져 있어서 요 마징가 콜렉타는 많은 분들에게 개성을 강하게 어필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품종 중 하나랍니다. 연석이 마징가 콜렉타랍니다. 하월시아 속이에요, 얘는요. 하월시아 속 아이들을 고르실 때는 이런 부분의 아이들은 벌써 좀 잎이 말라 있는 거고요. 요 가운데 이렇게 맑은 창에 새 잎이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하월시아를 고르실 적에는 요 가운데 맑은 창이 맑게 있어야 이제 새 뿌리가 활착이 돼서 수관을 통해서 물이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석처럼 이렇게 가운데가 맑은 얼굴을 한 아이를 득템하시는 것이 좋답니다. 연석이 이제 물 올라오기 시작해서 얼굴이 가운데가 맑은 창이잖아요. 이렇게 된 창들은 수관을 통해서 수분이 공급되는 거거든요. 요런 아이들을 고르시는 게 좋답니다. 연석이 하월시아 속 마징가 콜렉타랍니다. 하월시아 종류들 중에서 아주 대표적인 아이죠. 피그마에요. 에아. 그죠? 피그마 에아. 이름들이 너무 어려워요. 더군다나 발음을 제대로 못하는 초음부 머슴이라 까탈스러운 아이들이 요 하월시아 속 아이랍니다. 연석이 피그마 에아라거든요. 연석의 특징은 잎이 이렇게 아주 거칠게 오돌도돌하거든요. 그리고 거친 부분이 완전 회백색, 백색 솜털인 듯 보이지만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잖아요. 근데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거친 잎이랍니다. 뭐 깔깔이 있죠? 깔깔이처럼 잎이 아주 거친 아이가 피그마에어거든요. 이렇게 하월시아 속 아이들은 얼굴에 다양성을 가지고 있답니다. 금요일 오전까지는 다육이 머슴 잠수 탄답니다. 뭐 잠을 좀 넉넉히 잤으면 좋겠는데 <laughs> 생각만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바닷가에서 멍 때리는 길로 도망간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이 아이가 하월시아 백재송이랍니다. 아주 창이 맑죠? 잎 끝 부분이 흰백의 맑은 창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이렇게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나만의 개성이 강한 아이들이 하월시아랍니다.